안맞는 사람은 노력해도 안 맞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고 내가 더 맞춰주면 그 사람과의 거리가 좁혀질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과 기름은 한 그릇에 담겨도 섞이지 않는다. 겉으로는 가까워 보여도 본질이 다르면 끝내 하나가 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 사람을 이해하려 애쓰고 기분이 나빠도 참고 그렇게 관계를 이어가 보지만 마음의 결이 다르면 내가 무엇을 더 해야 하냐가 아니라 이 정도가 인연의 끝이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애씀에서 오는 괴로움은 스스로 만든다. 안맞는 관계일수록 점점 더 많이 애쓰게 되고 그 애씀은 결국 상대가 아닌 나 자신을 소모시킵니다. 이제는 이렇게 되묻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노력하는 만큼 이 관계는 나를 자라게 하고 있는가? 만약 대답이 아니오라면 그건 놓아야 할 신호입니다. 관계를 끝내는 게 아니라 고통을 끝내는 것입니다. 맞지 않는 사람을 놓는 건 차가운 행동이 아니라 부처님이 말한 올바른 분별, 즉 지혜입니다. 억지로 이어붙인 인연은 결국 더 큰 상처로 돌아오기 마련이니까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 사람을 놓아주는 순간 비로소 나와 맞는 사람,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사람이 천천히 다가옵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말한 비우면 채워진다는 진리입니다. 억지로 맞추느라 마음을 닳게 하지 말고 억지로 이해하느라 나를 잃지 마세요. 안맞는 사람은 노력해도 안 맞습니다. 이 단순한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하루가 훨씬 가벼워지고 마음이 훨씬 덜 힘듭니다. 오늘 당신에게 필요한 건 더 애쓰는 것이 아니라 덜 애쓰는 용기일지도 모릅니다.